2024년 8월 24일 비트코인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출장 중이라 마이크 상태가 안 좋은 점 양해 바랍니다. 비트코인은 D파가 여기서부터 시작했는데요. 여기서부터 시작된 D파가 여기 ABC로 W, 여기 X, Y가 ABC, 그리고 X, 그리고 삼각형 A, B, C, D, E로 X파를 마쳤습니다. 그래서 여기 D파가 여기서부터 W, X, Y, X, Z로 A, B, C, D, E로 마쳤고요. 마친 것 같이 보입니다. 여기에 보면은 터미널이 나왔는데 터미널이 연장이 돼서 한 번, 두 번 연장했고 두 번째 터미널에 이사라인을 조금 전에 통과했습니다. 여기 이사라인 통과했기 때문에 이제 여기 터미널 되돌림을 하면서 E파를 시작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시면 좀 삼각형으로 진행은 했는데 모양이 조금 이상합니다. 여기 WXY로 A, 그 다음에 B, 그 다음에 WXY, C, 그리고 D가 WXY, XZ로 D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 파동이 A, B, C, D, E 불규칙 확산이 되기 때문에 이 파동은 여기 이 지점 C파의 저점을 통과하면 이 파동은 어디서든 멈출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이 파동이 나오고 나서 다시 상승으로 올라갈 수 있는데요. 여기서 올라갈 수 있는 상승 파동이 이 파가 나오고 나서 만약에 C파가 나오면 이 확산형 삼각형은 B파가 됩니다. 그리고 C파 터미널이 나와서 올라가는 경우 C파가 올라가는 경우가 있고, 그래서 ABC가 되겠죠. 전체적으로. 또 한 가지는 ABC가 나오는 경우입니다. 그러면 이 파동은 W가 됩니다. 그리고 X가 나오고 그러면 Y, ABC가 한 번 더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파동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때 나오는 파동은 ABC여도 상관없고 터미널이어도 상관없습니다. 만약에 이 파동 다음에 진행되는 파동이 ABC로 진행이 된다면 그 다음에 ABC가 한 번 더 나와야 된다는 거, 그래야지 WXY가 된다는 거. 그래서 이 파동이 X파가 되고 WXY가 나와도 되고 ABC로 진행을 할 수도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진행되는 파동이나 여기서 진행되는 파동이 어디까지 올라갈 거냐, 그거는 현재 시나리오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현재 여기서 내려오고 있는 파동 ABC, W, X, Y, X, Z로 끝난 걸로 보고 삼각형의 D 파동인 거죠. 그 다음에 이 파동이 올라간다고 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 파동이 WXY로 하고 여기에 있는 터미널을 마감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이 파동이 내려오면 여기 있던 작은 파동, 이 파동이 내려오면 이 파동에서 포지션을 일단은 롱으로 가져가는 게 맞습니다. 더 올라갈 수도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이죠. 일단은 WXY건 ABC건 진행을 할 거고, 그 진행한 파동이 여기 있는 파동 E파로 진행이 된다면 계속 올라갈 거고요. 만약에 이 파동이 아니고 또 다른 X 파동이라면 WXY로 하고 한 번 더 내려올 겁니다. 내려와서 이 터미널을 완성을 할 겁니다. A, B, C, D가 됐던 게 1, 2, 3, 4, 5로 여기서 마무리를 하게 되면 그때 파동이 이 파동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 파동이 한 번 더 내렸다가 올라갈 수도 있고요. 그냥 이 상태에서 바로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이 파동이 언제 진행되는지는 알 수가 없지만은 현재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확산형 삼각형을 A, B, C, D, E로 만든 상태이기 때문에 이때는 일단 포지션을 롱으로 가져가셔서 올라가는 파동을 대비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올라갈 때 그냥 계속 올라갈지 아니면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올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현재 이게 WXY로 하고 X파가 되어서 다시 여기 있던 큰 터미널 5번 파동에 마감하는 파동을 만들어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때 만들어내려면 이 저점을 통과를 해야 되고요. 만약에 그렇지 않고 계속 올라간다면 올라가는 파동은 삼각형의 이 파동, 전체 파동의 확산형 삼각형을 마감하는 파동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전고점 돌파를 해야 되고요. 이 전고점을 돌파를 하면 전체 파동 A, B, C, D, E가 마무리되는 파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마지막 D 파동의 Z 파동, Z 파동이 삼각형으로 진행이 되었는데 그 삼각형 진행되는 파동이 여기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D 파동이 A, B, C로 W, X, Y, X, Z로 여기서 마감이 된 걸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제일 마지막 터미널의 이사라인을 통과를 조금 전에 했기 때문에 이제 이 터미널 되돌림을 시작을 조만간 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 파동이 시작이 될 것 같고요. 이 파동이 내려오면 그 이 파동이 마치고 나면 여기에 있는 삼각형 파동 A, B, C, D, E는 B파가 될 수도 있고 바로 터미널이 나오면 B파가 될 거고요. 터미널이 안 나오고 A, B, C가 나온다면 여기에 있던 파동은 W, X, Y, A, B, C 한 번 더 나왔다가 그 다음 파동이 진행되는 걸로 보입니다. 그렇게 진행된 파동이 74,000 전고점을 깨러 올라갈 수도 있는 파동이고요. 그렇지 않고 이 파동이 X파가 되었다가 이 저점을 깨고 한 번 더 내려와서 오연장 터미널을 완성을 하고 그 뒤에 올라갈 수 있는 파동이 될 수도 있습니다. 네, 오늘 비트코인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기서부터는 펀더멘탈 강의 안내 영상입니다. 제 영상을 보시면 파동 카운팅 하는 게 AJ 프로스트의 회색 책이나 아니면 글렌 닐리의 엘리어트 파동 마스터 책하고 비슷한데 좀 다른 게 있습니다. 그게 다른 게 아니라 연장 파동입니다. 터미널 안에 터미널. 그런데 책을 보고 공부를 하셨더라도 터미널 안에 터미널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어서 호기심을 갖고 계셨던 분들은 제 영상을 보면 금방 이해를 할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은 분들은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엘리어트 파동의 기본 개념하고 터미널 안에 터미널, 연장 터미널에 대한 개념을 정리를 해서 펀더멘탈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펀더멘탈 공부방 회원이 되고 나서 이제 공부도 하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직접 카운팅을 할 수 있게 되고 나니까 어떤 회원님은 그런 얘기도 하시더라고요. 지금까지 이런 거를 혼자 알고 있었냐고.
그래서 혼자 알고 있는 게 아니라 함께 공부하는 공부방이 되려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영상을 보고 공부를 하다가 궁금한 게 있으면 추가 질문을 받는데요. 10편은 일단은 끝났습니다. 끝났는데 질문들이 있으면 질문을 받는 디스코드 방이 있으니까 펀더멘탈 공부방 회원은 디스코드 방에서 질문을 하시면 되고, 그것도 부족하면 추가 영상 만들어서 11편, 12편 추가 영상 올릴 예정입니다. 일단 공부를 시작해 보시고 또 진행하다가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다시 채워나가는 걸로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